안녕하세요. 위대한 아티스트와 방송사 사이에 카메라 뒤에 숨겨진 끈끈하고도 복잡한 관계의 비밀을 파헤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성공적인 방송사의 정체성은 그들이 만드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그들이 탄생시킨 스타의 얼굴을 통해 완성됩니다. 미스터트롯이라는 거대한 제국을 건설한 TV조선. 그들의 영혼을 상징하는 얼굴, 즉 페르소나는 과연 누구일까요? 많은 이들이 당연히 우승자인 임영웅을 떠올렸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업계의 평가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제국을 정복한 황제, 임영웅, 가 새로운 영토로 떠난 후 묵묵히 남아 제국의 심장을 지키고 다음 세대를 키워낸 충직한 장군, 영탁, 이야말로 제국의 진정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TV조선이 진정한 창조적, 그리고 정신적 파트너로서 왜 영탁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미스터트롯 이후 두 사람 사이에 맺어진 아무도 몰랐던 그들의 은밀한 조건에 대해 낱낱이 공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를 자극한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으로 저희의 날카로운 분석을 응원해주세요. 또한 방송사가 사랑하고 인정한 최고의 아티스트, 여러분의 스타를 지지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상품 링크를 통해 그 자랑스러운 마음을 직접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TV조선은 왜 영탁을 페르소나로 선택했나? 미스터트롯 이후 아무도 몰랐던 그들의 은밀한 조건. 1등을 넘어선 상징성, TV조선 제국의 절굴 없는 왕, 영탁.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미스터트롯 이후 임영웅과 영탁이 걸어온 길의 미묘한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임영웅은 의심할 여지 없는 국민 영웅이자 황제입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TV조선이라는 울타리를 넘어 대한민국 전체를 아우르는 독보적인 국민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너무나도 거대했기에 역설적으로 그는 더 이상 TV조선만의 스타가 아닌 그 스스로가 하나의 독립적인 제국이 되었습니다. 그는 TV조선의 훌륭한 우군이지만 더 이상 그들의 가족의 일원으로 보기는 어려워졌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TV조선의 선택은 영탁을 향하게 됩니다. 영탁 역시 최고의 스타지만 그는 TV조선이 구축한 트로트 유니버스 안에 깊숙이 뿌리내리며 그 생태계를 함께 키워나가는 핵심 파트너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TV조선에게 있어 독립하여 자신의 왕국을 세운 첫째 아들이 아닌 묵묵히 남아 가업을 잇고 왕조를 더욱 번성시키기로 약속한 가장 든든하고 믿음직한 장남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TV조선이 영탁을 자신들의 페르소나로 선택한 이유는 그가 바로 TV조선이 추구하는 트로트 제국의 가치와 미래를 가장 완벽하게 상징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트로트 드림이라는 TV조선의 브랜드 서사 그 자체이며 가수, 프로듀서, 예능인, 멘토의 역할을 모두 소화해내는 만능 치트키이자 논란의 시기에도 끝까지 그를 지켜준 방송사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준 파트너입니다. 은밀한 조건의 실체, 트로트 왕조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달라. 그렇다면 미스터트롯 이후 영탁과 TV조선 사이에는 과연 어떤 은밀한 조건이 있었던 것일까요? 한 방송 관계자는 이는 공식적인 계약서에 명시된 조항이 아닌 두 주체 간의 깊은 신뢰와 미래에 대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한 일종의 비공식적 파트너십에 가까웠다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이 끝난 직후 TV조선은 자신들이 이룬 성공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가능한 트로트 왕조로 이어지기를 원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미스터트롯의 정신을 계승하고 새롭게 발굴될 후배들을 이끌어 줄 강력한 정신적 지주이자 야전 사령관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이 역할을 TV조선은 영탁에게 제안한 것입니다. TV조선은 영탁에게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TV조선 트로트 유니버스의 영원한 파트너이자 상징적인 선배로서 최고의 예우를 약속했습니다. 그 대가로 영탁은 TV조선이 새롭게 론칭하는 미스트롯 2분, 미스터트롯 2분와 같은 후속 오디션 프로그램의 특별 마스터로 참여하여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고 프로그램의 권위를 높여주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한 미스터트롯 2분 참가자는 익명으로 당시의 일화를 전했습니다. 경연 당시 편곡 문제로 밤늦게까지 고생하고 있었는데 특별 마스터로 참여했던 영탁 선배님이 녹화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2시간이 넘게 남아 직접 편곡을 도와주고 보컬 코칭까지 해주셨다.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 보여준 그 진심 어린 모습에 왜 TV조선이 그를 신뢰하는지 깨달을 수 있었다. 이처럼 영탁은 단순히 게스트로 출연하여 출연료를 받는 것을 넘어 TV조선 트로트 왕조의 성공적인 세대교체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함께 노력하는 진정한 파트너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파트너십에 빛나는 결과, 완벽한 윈윈 관계의 구축과 시너지. 이러한 은밀하고도 굳건한 파트너십은 양측 모두에게 완벽한 윈윈, 윈윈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TV조선은 영탁이라는 확실한 흥행 보증 수표이자 프로그램의 격을 높여주는 권위 있는 멘토를 확보함으로써 트로트 명가로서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미스터트롯 2분의 영탁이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시청자들은 역시 원조는 다르다는 인식을 갖게 되며 이는 곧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영탁을 중심으로 한 스핀오프 예능들은 평균 10%가 넘는 높은 시청률을 꾸준히 기록하며 방송사의 핵심 수익원이 되었습니다. 영탁 역시 TV조선이라는 강력하고 안정적인 홈 베이스를 확보함으로써 인기의 부침이 심한 연예계에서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특히 과거 그를 힘들게 했던 사재기 논란이 불거졌을 때 다른 방송사들이 그를 외면할 때도 TV조선만큼은 그를 굳건히 지지하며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맡겼습니다. 이러한 TV조선의 믿음은 그가 논란을 극복하고 다시 대중 앞에 서는 데 가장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또한 후배들을 멘토링하는 역할을 통해 그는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가요계 후배들이 존경하는 선배 아티스트이자 프로듀서라는 더 높은 차원의 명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TV조선이 영탁을 페르소나로 선택한 이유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인기가 많은 스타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TV조선이 꿈꾸는 트로트 제국의 철학과 서사를 가장 완벽하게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는 유일한 공동 설계자이자 정원한 파트너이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 맺어진 은밀한 조건은 바로 이 위대한 제국을 함께 건설하고 함께 통치하며 다음 세대까지 번영시키자는 굳건한 약속이었습니다. 이제 영탁은 더 이상 TV조선이 낳은 가수가 아닌 TV조선 트로트 왕조의 기틀을 다진 건국의 아버지 중 한 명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그들의 굳건한 파트너십이 과연 K-트로트의 미래를 어떤 모습으로 그려나가게 될지. 어쩌면 우리는 조만간 영탁이 프로듀싱하고 TV조선이 투자하는 새로운 형태의 와이드엔터테인먼트의 탄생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TV조선의 여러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영탁의 멘토로서의 모습 중 여러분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의 어떤 조언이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는지 아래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주세요. 그리고 이 위대한 파트너십의 여정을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